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을 위한 두 번째 책인 오늘부터 나는 우리 아이 다시 키우기로 했다가 출간되었습니다. 어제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되었는데요. 십일월 이십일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꼭 읽어보시고 육아의 행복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추천해 주시면 행복한 선순환이 일어난답니다. 저의 두 번째 책인 오늘부터 나는 우리 아이 다시 키우기로 했다는 부모의 긍정 마인드셋과 아이의 행동 변화를 위한 원리와 실천 방법까지 꼼꼼히 담았습니다. 십구 년차 초등학교 교사로서, 십육 년차 두 아이의 엄마로서, 국제행동 분석가로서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경험과 임상, 그리고 원리와 실천 방법을 더했습니다. 오늘부터 나는 우리 아이 다시 키우기로 했다 책이 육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모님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었으면 하는 소망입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긍정, 행동, 육아 함께 해요. 감사합니다.